Welcome to start. 2026년형 KGM 무쏘 SUV는 한국 SUV 브랜드의 정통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로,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파워트레인, 주행감각, 안전기술, 그리고 실제 사용자가 느끼게 될 전체적인 경험까지 아주 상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KGM 130 시절부터 이어온 강인한 프레임 SUV 전통은 이번 2026 무쏘에서도 여전히 살아있으며, 한 단계 더 진화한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어 진정한 오프로드 기반의 패밀리 SUV로 완성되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무쏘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과감하고 각진 라인을 강조하여 견고한 이미지가 더욱 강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전면부는 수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도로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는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헤드램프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사 범위를 조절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야간 주행 안전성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두꺼운 skid plate 디자인이 들어가 SUV 본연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긴 휠베이스, 넓은 도어, 두꺼운 휀더 라인이 눈에 띄는데, 이는 단단한 프레임 보디 구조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비율을 갖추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도어 하단의 캐릭터 라인은 볼륨감 있게 설계되어 빛의 각도에 따라 서로 다른 표면 느낌을 보여주며 KGM 최신 SUV 디자인 DNA가 확실히 반영된 요소입니다. 20인치 알로이 휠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이루며 타이어 패턴도 도심과 비포장을 모두 고려한 하이브리드 패턴을 적용해 어떤 환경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각진 SUV 구조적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담기 위해 수평형 LED rear lamp를 넓게 배치했습니다. 리어 램프는 야간뿐 아니라 주간 주행에서도 높은 인지성을 제공하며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새롭게 정리된 KGM 엠블럼이 배치되어 브랜드 일체감을 높였습니다. 리어 범퍼는 견고한 소재와 skid plate 스타일이 적용되어 화물 적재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스크래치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 디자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무쏘의 실내는 이전 세대보다 월등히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느낌을 제공하며 드라이버 중심 구조의 대시보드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한 그래픽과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모드에 따라 테마가 자연스럽게 변경됩니다. 중앙에는 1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수평형으로 배치되어 터치 반응이 매우 빠르고 직관적인 UI를 제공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차량 자체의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도로 상황을 기반으로 경로 추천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센터 fascia 하단에는 물리적 조작 버튼이 최소화된 대신 하이브리드 터치 패널이 적용되어 간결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조 시스템 역시 음성 제어 지원을 통해 주행 중 조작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기어 selector는 전자식으로 변경되어 손에 잡히는 촉감이 좋고 운전 중 조작이 편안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컵홀더와 수납 공간도 세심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는 15W 고속 충전을 기본 지원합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 혹은 프리미엄 인조가죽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1열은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사지 기능이 적용된 프레스티지 패키지도 제공되는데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2열 공간은 넓은 legroom과 여유로운 헤드룸을 제공하며 등받이가 4단계로 조절되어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2열 열선 시트는 기본 적용되며 옵시포트와 개인용 송풍구가 배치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780L로 2열을 완전히 접으면 최대 1700L 이상의 광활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테일게이트는 핸즈프리 전동 기능을 지원하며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매우 높은 활용성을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 구성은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두 가지로 제공되며 디젤 모델은 2.2 엔진을 기반으로 더욱 정제된 진동 억제 기술과 변속기 최적화를 통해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속에서는 모터 기반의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에선 엔진과 모터가 함께 작동하며 충분한 출력과 탁월한 연비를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전자식으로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토크를 배분하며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traction control과 서스펜션 댐핑이 조절되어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double wishbone, 후면 multi-link 구조로 설계되어 승차감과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정숙한 느낌을 주며 고속주행에서도 차체 롤링이 잘 잡혀 있어 안정감이 매우 좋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프레임 바디 구조의 장점이 발휘되어 험로 주파 능력이 강화됩니다. 최신 안전 기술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까지 포함된 통합 ADAS 시스템은 운전자가 장거리 주행에서 느끼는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는 고해상도 카메라를 기반으로 정확한 시야를 제공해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 탁월한 활용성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2026 KGM 무쏘 SUV 전체적인 평가를 하자면 이 차량은 오프로드 기반의 프레임 SUV가 갖춰야 할 강력함과 현대적 편의 기술, 그리고 패밀리 SUV가 갖추어야 할 넓은 공간과 실용성을 조화롭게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 출퇴근부터 캠핑, 여행, 험로 주행까지 하나의 차량으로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싶은 사용자에게 매우 높은 만족감을 줄 만한 모델이며 브랜드의 미래적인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SUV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KGM이 오랫동안 이어온 든든하고 믿을 수 있는 SUV라는 이미지는 이번 2026 무쏘를 통해 더욱 강화될 것이며 실제 도로에서 마주하게 될 때 더욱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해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KGM 무쏘 SUV 외관, 실내, 기능, 주행 성능, 안전기술까지 모두 살펴보았으며 앞으로도 새로운 모델이 출시될 때마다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